안녕하세요. 로또를 분석하는 인스타꽃빠입니다. 지난주 996회차는 새해 첫 로또 추첨이었죠. 많이들 기대하고 로또 당첨 금액이 굉장히 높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굉장히 로또를 많이 샀던 것 같아요. 좀 분석에 좀 아쉬웠던 면이 있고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데 방송이 1회차에 좀 기대를 갖고 더 많이 준비를 했는데도 많은 도움을 못 드리고 좀 죄송한 마음이 있습니다. 무거운 마음이었기 때문에 올해 두 번째 997회차는 좀 더 신경을 쓰고 최대한 노력해서 분석과 조합까지 조합으로 또는 방송으로 한 분이라도 도움이 되시고 당첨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바쁜 시간 안에서도 쪼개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너무 당첨이 안 됐을 때 실망하지 마시고 기회는 매주 항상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도전하셔서 좋은 성과를 꼭 잡기 바라봅니다. 지난주 996회차 특징은 40번대가 2주 멸이고 20번대가 17주간 출연을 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 특징 두 가지로만 토대로 패턴과 분석을 흐름까지 잡아서 복귀는 빼고 바로 시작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숫자의 흐름은 가로 3라인, 세로 1라인, 3라인, 5라인 짧게만 잡았습니다. 일단은 흐름 속에서 시작하는 점, 끝점, 세로 가로가 교차되는 그 교차점에 있는 숫자들을 좀 더 유심히 보시고 흐름이 지나가는 전체적인 숫자까지 잘 챙기셔서 조합에 잘 활용하셨으면 합니다. 이번 주 끝수 추천은 1끝수, 3끝수, 7끝수, 0끝수까지 좀 보셨으면 합니다. 일단 유력해 보이는 건 7끝수와 1끝수가 좀 더 강력해 보이고 7끝수는 동일끝수 패턴으로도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흐름 속 예상수라고 해서 지난 데이터와 이번 주 흐름 그리고 전체적인 패턴에서 보이는 중복수까지 해서 추천드리는 출연 빈도가 높은 숫자들은 17개만 추려드렸습니다. 한 번 더 짜내고 짜내서 이번 주는 조금 좋은 성적들을 다들 만들어드리고 싶어서 일단은 토요일 저녁에 되면은 당첨이 됐을 때와 안 됐을 때와 저도 마음가짐이 달라집니다. 당첨이 되기 시작하면은 진짜 9시부터 DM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꽃바님 때문에 당첨되었어요. 방송을 보고 당첨되었어요. 진짜로 당첨이 되네요. 너무 신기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조합에서 당첨은 안 됐지만 그래도 일주일 동안 기뻤습니다. 주신 조합에서 당첨이 5등이 쫙 나왔어요. 4등이 몇 개 나왔어요. 뭐 이렇게 DM을 주실 때마다 뭐 한 분 한 분 읽고 저 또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이게 당첨이 잘 분석과 조합까지 잘 연결이 되었을 때는 정말 끝도 없이 쉬지 않고 DM이 울리기 때문에 그냥 무음으로 해놓고 그 다음날이나 월요일날이나 천천히 확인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번 주 그렇게 멋지게 모두 다 좋은 소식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분석을 준비하고 방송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 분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마지막 5칸째 보시면은 일단 단번대에서 좀 더 유력하게 보실 숫자는 3번과 5번입니다. 그리고 10번대에서 17번, 18번이 매우 강력하게 보이고 두 개의 숫자가 연번으로도 갈 수 있고 17번 7끝수는 동일끝수 패턴으로 1727 또는 1737로 동끝수 패턴도 나올 수 있습니다. 20번대는 일단 17주간 굉장히 강한 구간으로 지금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흐름상 떨어질 때가 됐기 때문에 멸로 한번 잡아보시고 나는 20번대에서 보이는 숫자가 있다. 이번 주 패턴과 흐름에도 보이는 숫자가 있죠. 20번대도 갖고 가겠다 하면은 한쪽 파트는 멸을 잡고 하시고 한쪽 파트는 20번대를 넣고 두 가지 패턴 양상으로 조합을 하시길 추천드려 봅니다. 30번대에서 좀 더 강력해 보이는 거는 34번과 37번이 좀 보이고요. 40번대는 2주간 멸이었습니다. 3주간 멸로 들어가는 통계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1년치 데이터를 본다라면 3주간 40번대가 멸로 들어가는 통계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거의 뭐 5% 6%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적은 프로를 뭐 3주간 멸을 될 거라 생각하고 40번대를 멸을 잡는 것보다 출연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하시고 40번대를 좀 필출로 강하게 잡고 가셨으면 합니다. 40번대는 보이는 숫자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40번대 안에서 잘 조합해 보시고 이 두 수까지 넣어서 하는 방법도 좋은 것 같습니다. 2022년 호랑이해 임인년 대박 나시길 바라고 로또 당첨 그 운을 끌어당기는 법이라고 해서 정말 제가 느끼고 간단한 그 내용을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방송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셨던 분들도 있고 아직 못 보셨던 분들이 있다라면 목록에 들어가셔서 요 화면으로 보이는 짧은 영상이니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겠지만 누군가한테는 희망의 메시지 도움이 될 수 있는 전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쯤 보셨으면 합니다. 새해가 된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하지만 올해 작년에 너무 힘들었고 매년 새해에는 좀 더 좋은 일이 생기고 건강하고 돈 많이 벌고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원하고 모두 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새해를 시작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힘든 시기이지만 고개 숙이고 힘들다고 날마다 술만 드시고 주저앉지 마시고 희망을 갖고서 모두 다 화이팅 하시길 바라봅니다. 꿈이 현실이 되기 위해서는 꿈이 실현이 되어야 하고 꿈이 실현되기 위해서는 꿈이 시행되어야만 합니다. 노력 없는 대가 없고 노력의 결실은 반드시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2022년 올해 끝까지 붙잡고 다 같이 노력해 보시고 운보다는 노력으로 멋진 조합으로 당첨을 만들어 보시길 바라봅니다. 올해도 코로나로 웃을 수 없는 힘든 시기가 만들어지겠지만 그래도 웃어야 하고 웃을수록 웃는 일이 생기며 웃어야만 복이 따라옵니다. 억지로라도 가짜로라도 크게 한번 호탕하게 웃어보시고 하루의 시작을 크게 웃어보세요. 옆에 누군가 있다고 창피하고 망설여진다라면 차 안에서 출근길에 차 안에서 정말 크게 웃어보시고 크게 웃을수록 이 복이라는 것은 웃는 사람에게 따라붙어 있게 마련입니다. 웃는 사람에게 따라당기고 힘들다고 좌절하고 울상짓고 포기하고 낙심하고 이렇게 있는 사람한테는 점점점 그 복의 에너지가 떨어지기 때문에 복이란 거는 진짜 좋아서 웃던 행복해서 웃던 불행해서 웃던 가짜로라도 웃는다면 그 가짜 웃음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웃는 사람들에게 복이 오기 때문에 옛날에도 아주 조상들이 멋진 말들이 참 많아요. 웃으면 복이 온다는 말이 그냥 있는 말이 아닙니다. 멋지게 웃고 1등 가자!